어, 저거 나갈 거야.
네네.
어, 에스피플 그룹 오늘 발대식 축하합니다. 어, 여기 쓰세요. 이사, 자, 어, 조금만 기다려.
네.
아, 오늘 느낌 어떠세요? 느낌, 느낌 한마디씩 해주세요. 오늘 김부근 사장님 피플그룹 어, 발대식 축하합니다.
저는 스폰서님 두 단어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네. 뭐?
감사와 감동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사, 이사, 이사민 사장님은?
대사 중에 신진대사입니다.
신대사, 어, 화이팅부터 참평 가자.
네.
참평 가자 한번 외쳐보세요.
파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예, 발대식 오늘 잠깐 축하드리는데요. 오늘 한 말씀 어떠세요? 유튜브 나갑니다. 어?
너무 영광입니다.
영광이에요. 예, 화이팅이요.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챔피언 가자 해보세요. 챔피언 가자.
가자.
챔피언 가자. 오늘 갈 거야? 오늘 어, 느낌 어떠세요? 유민 선생님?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뭐가 제일 좋았어요?
네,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어우, 파트너 오늘 시집 장가 보니까 너무 좋지. 시집 장가. 와, 그룹 발대식. 예, 유민 사장님, 사나 발대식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네네. 여기 오늘 느낌이 어때요? 느낌, 느낌? 오늘 발대식. 아, 난 해보고 싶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야, 나도 다음에 구름, 구름 많이 만들어서 나도 구름 한번 해봐야지. 그죠? 젊으니까지. 나이가 몇 살이에요?
서른셋이요.
서른셋이요? 아우, 이제 시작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아들이 그랬지, 아들. 와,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아들하고 같이 하잖아. 축하해요. 화이팅. 피티 가자. 네. 피티요? 네. 네, 화이팅. 자, 오늘 느낌, 느낌 어떠세요? 오늘 느낌 어떠세요? 이준희 사장님? 그룹 반드시?
최고예요. 성공 느낌입니다.
어, 기분 좋죠? 어, 여기 자, 챔피언 가자 해보세요. 시작! 챔피언 가자! 네, 화이팅입니다. 자, 또, 또 여기도, 어, 아, 소녀, 소녀의 래퍼님. 어떠세요? 오늘 느낌, 느낌, 느낌. 느낌 너무 좋죠? 요거 느낌, 느낌. 한마디 해야지, 그래도 한마디.
아, 오늘 예스피플 예스피플 발대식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발대식. 네. 좋습니다. 챔피언 가자!
챔피언 가자!
가자! 어, 감사합니다. 자, 여기 한영림 사장님, 오늘 느낌 어떠세요, 오늘? 어, 놀러 왔잖아.
와, 역시 호남을 주름 잡고 전 세계를 주름 잡고.
네. 자, 러브그룹에서, 러브그룹에서, 음, 독립되는 오늘 예스그룹. 예, 근데 여기 그룹은요, 제일 처음에는 우주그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포 그룹이 있고, 요번엔 또 뭐야? 피플그룹, 예스 피플그룹. 세 번째 여기는 한 줄에서 지금 세 개가 독립이 되고, 총 열두 개가 독립이 됐습니다. 러브그룹에서 화이팅입니다.
네, 참피온 가자. 시작.
챔피언 가자!
가자. 김성환 사장님 또 어디 도망가? 한마디 하고 가야지. 한마디 하고 가야지. 오늘 느낌, 느낌.
네, 네?
느낌 어때?
아, 예스 피플이 앞으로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가슴이 설레이고 진짜 이것으로 해서 광주에서 전 세계로 펼쳐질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어.
예스 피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또 여기, 여기.
우리 팀들 어떻게 가야 돼?
어, 해야지, 해야지. 자, 오늘 여기 전주팀 어떠세요? 오늘 느낌이 어떠세요? 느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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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느낌 어떠세요? 오늘 나도 할 수 있다. 피티 하고 싶죠? 네. 네. 자, 나도 참피온 가자. 시작. 참피온 가자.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김병호 사장님. 네, 화이팅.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갑니다. 화이팅합니다. 김윤혜 오늘 사회 너무 멋지게 잘 보셨고요. 예, 우리 사장님. 예, 다음에 예, 참피온. 나도 간다. 시작.
챔피언!
가자. 네, 오늘 행사 멋지게 마무리하시는 우리 사장님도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광주지사입니다.